황금 토마토인데요. 어, 이식한 지 오 일 됐습니다. 약간 컸습니다. 좀 어린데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이래 가지고 갖다 심어 버렸어요. 어, 직접 발아시킨 거고요. 물을 줬습니다. 분수호스를 통해서 줬는데요. 오, 제법, 제법 물이 많이 들어갔어요. 요 분수호스 설치를 해가지고, 어, 이게 무슨 물이냐 하면요, 물이 여기는 좀 안 빠지네. 뭐 이 정도야 두둑이 뭐 사십 넘으니까요. 이 정도야 금방 빠집니다. 뭐 상관은 없어요. 요 분수호스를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, 이게, 어, 여기에 급수장치가 있거든요. 아이고, 터지네. 이야, 이거, 이거 손 좀 봐야겠네. 아, 여기 이게 관정입니다. 여기 해발 사백 미터쯤 되니까요. 어, 관정을 좀 깊이 파야 되겠죠. 밑으로 다 흘러버리니까. 지금 요렇게 심어놨습니다. 이 폭은 일 미터가 넘어요. 근데 한 개씩 심어놨죠. 어, 이 간격은 육십 센티미터고요. 그냥 널찍널찍하게 그냥 심었습니다. 지금 여기는 이제 짜투리라서 조금 좁고요. 어, 요렇게 와가지고 여기에서 T자로 갈라지고, 왜냐하면, 어, 요거는 이제 가로로 돼 있지만 요거는 또 세로로 돼 있잖아요. 그래, 그래 가지고 이제 여기에서 T자로, 어, 분기시켜 가지고, 어, 저쪽에서 이제 쭉 물 줄 수 있게 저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는 작은 거는 황금 토마토고요. 저 앞부분 저기, 어, 앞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줄에, 아, 네 번째 줄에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에 앞, 앞쪽은 이제 오른쪽은 황금 토마토고요. 왼쪽은 조금 크죠. 저거는 이제 모종 사온 것 중에 빨간 토마토, 모종 사온 것 중에 약간 그 작은 것들 심다가 제껴 놓은 것들 심어 놨더니 잘 자라고 있네요. 그런데 이제 요거는 좀 크죠? 많이 컸어요. 금방 큽니다, 그 토마토는. 이게 장마철에 열매를 열면 이제 터져버려요. 그래서 장마 살짝 지나고 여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어, 어, 햇빛하고 그 다음에 이게 습도, 해발 사백 미터쯤 되니까 습도가 없어요. 그러니까 맛이 있죠. 당도가, 습도가 당도를 결정한다고 하더라고요. 어, 토마토 전문가가 그러시네요.
어, 그래가지고 저, 저 꼭대기가 천백삼십사 미터고요. 여기 해발 사백 미터쯤 되는데 저 전봇대 있는데 관정이 있거든요. 어, 제가 이 그 농장을 장만해가 들어오니까, 어, 토지 안에 관정이 있더라고요. 어, 백 몇십 미터 내려갔다 하더라고. 여기는 다 흘러버리니까, 어, 바위 틈에 꼽았다 하더라고요. 저거 뚫을 때 돌가루가 어마어마하게 나왔답니다. 청석, 청석가루가. 그러니까 바위 틈에 있는 암반수죠. 그러니까 토마토 안에 있는 물이 암반수라 이 이야기죠. 저 물은요, 먹으면 다른 물 못 먹어요. 어, 저는 그냥 생수 아니고 그냥 수도 틀어놓고 수도 연결돼 있으니까 그냥 벌컥벌컥 마십니다. 끓여 먹지도 않아요. 일 년 내도록. 어, 그러니까 물이 좋죠. 그러니까 물하고 햇빛하고, 햇빛이 또 맑잖아요. 그 다음에 습도 없잖아요. 그 습도가 없으면 이제 당도가 좋아진다고 하니까, 어, 그런 면이 이제 좋은 점이죠. 어, 그러니까 맛이 있습니다. 맛이 없을 수가 없죠. 그래 이제 여기에서 하나, 요 분수 하나, 둘, 셋. 그러니까 저게 백 몇십 미터 내려갔으니까 관정 안에 그 모다가 사람 키보다 더 큰 수중 모타가 들어갔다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기에서 뿜어 올리는 걸 그대로 연결시켰습니다. 모다 이런 거 설치 안 하고요. 그러니까 저 밑에 관정이 어마어마하게 그 깊은데 얼마나 큰 모다가 들어갔으면 수압이 이 정도가 된다 이 이야기죠. 세 개 정도 하면 여섯 줄 정도 줄 수 있거든요, 한 번에. 그래서 뭐 한 시간 한 삼십 분이나 이렇게 주다가 또 다른데, 다른데 또 돌리고요. 요렇게 합니다. 요, 예를 들어서 요, 요게, 요거를 틀죠. 그럼 쭉 빠집니다. 그죠? 물이 쭉 들어가죠. 물 쭉 들어가고 요걸 이제 죽이는 거죠. 한 개를. 한 개를 죽입니다. 한 개를 죽이면 여기에서 이제, 어? 저기 새네. 야, 이거는 재활용이 되니까. <laughs> 새네, 저기. 아이, 아이, 정말 재활용 힘드네. 저 정도야 괜찮을라나? 이제, 이제 수-, 저까지 물이 찼으니까 이제 오르기 시작. 아이고, 안 되겠네. 새죠, 중간쯤에. 어, 중간쯤에. 안 되겠네. 아, 그래도 물은 갑니다. 뿌리에만 가면 되니까.
오, 간다. 요렇게 이제 돌아가면서 주는 거죠. 그 물이 좋은 물이니까 뭐 안심하고 먹을 수 있죠. 그리고 이제 고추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게 열매잖아요. 토마토하고 똑같아요. 물 좋은 물이고요. 밑에 거름은 열두 가지죠. 어, 비료 안 씁니다. 비료 쓰면요, 고추가 매워요. 그 저 쓴맛이 납니다. 비료 많이 쳐보세요. 씁니다. 작물이. 모든 작물이 다 그래요. 그 쓴맛 제거하기 위해서 비료를 안 쓰고요. 뭐 구아노, 랑베나이트, 해조 추출물, 부식산, 뭐 바이오차, 광어, 광어 펠럿, 물고기 광어 말린 거, 그런 거 막 집어넣죠. 열두 가지 들어갔습니다. 그러니까 엄청 맛있을 겁니다. 작년에, 작년에 맛있더라고요. 어, 니만 맛있는 거 아니냐, 뭐 그런, 그래 말하면 할 수 없는데, 아, 여러분들이 어, 좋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그럴 수밖에 없죠. 습도 없죠. 그러니까 당도 높죠. 어, 고추가 그 농약이나 비료를 많이 치면 이 쓴맛과 떫은 맛 때문에, 그게 농약 비료 맛이거든요. 그 먹으면 귓속까지 막 아파가지고 막 화가 나고 막 그런 거 있죠. 아, 그거 농약 비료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근데 이거는 안 그렇습니다. 어, 화끈하게 맵다가 확 없어져요. 어, 우리 양파도 그렇고요. 양파도 먹어봤는데 그렇고 똑같습니다. 그냥 마늘도 마찬가지고요. 마, 마늘도 빼먹어봤는데, 아, 생거로 먹기 정말 좋아요. 어, 속에 부담이 전혀 안 됩니다. 속이 아리고 막 그러잖아요. 그런 거 전혀 없어요. 화끈하다가 확 없, 없어집니다. 금방. 그러니까 어, 먹기가 정말 좋은 거죠. 제가 볼 때는 이게 약초가 아닌가 이렇게 싶습니다. 그 농약 비료만 안 쳐도 약초거든요. 어, 식물은 전부 그 항암이니 뭐니 뭐 그런 역할이 다 있잖아요. 이게 거름을 잘 줬기 때문에 뭐 웬만한 것보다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거름이 전부 천연 거름이잖아요. 그러니까 아, 텃밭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키워 드시는 게 맞습니다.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. 많이 그렇게 키워주세요. 저 뭐 얼마나 오래 농사 짓겠습니까? 좀 많이 지으셔가지고, 이 제가 많이 알기는 하는데 그 생산량을 보면 너무 이게 작으니까요. 어, 제가 농사 못 짓게 되면 사 먹어야 되니까 어, 많이 그 해주세요. 이거 좋습니다. 그리고 자기들 건강에도 정말 좋고요. 어, 뭐 별다른 약 같은 거 이런 거 먹을 필요 없습니다. 여기 먹여갖고 먹으면 되죠. 간접적으로. 유황 엄청나게 칩니다. 밑에도 들어가고 위에도 치고, 석회 기본이고요.
석회를 이 년마다 쳤는데 이제 매년 쳐야겠습니다. 칼슘이잖아요. 그래 물 충분히 주고 그러면 뭐 칼슘 부족 뭐 이런 거 없습니다. 이제 고추가 틀을 잡아가죠. 이거는 오월 십이일 날 심은 겁니다. 오월 십이일. <laughs> 늦게 심었죠. 그러니까 지금 이 좋아요. 어, 늘, 늘 강조하는 이야기지만, 어, 절대로 그 방아다리 따, 따드시지 마세요. 어릴 때 따지 마세요. 지금쯤 따는 게 제일 좋아요. 지금쯤 따는 게. 어, 저 여기에 뭐 있었는데, 교수형 시킨 거 있는데 어디 있지? 어디 있었는데. 이게 방아다리 따다가, 방아다리 따다가 교수형 당한 게 있었는데 여기 있네. <laughs> 이 맨 위에 꺾입니다. 할 수 없이 옆태기 키워야 됩니다. 이거 <laughs> 위에 그 방아다리 따다가 고추 따다가 이 모가지가 날라갔다니까요, 이게. 그러니까 방아다리 이거 전부 다 따먹었습니다. 조금 키워 가지고 다 따먹었어요. 정말 맛있어요. 야들야들하게. 그러니까 방아다리 일찍 따지 마시고 천천히 따시고요. 방아다리 천천히 따면요, 요, 요, 요 이 번, 삼 번 열매가 빨리 열려요. 그거는 확실합니다. 제가 딱 늘 봤어요. 어, 보려고, 실험하려고 한 게 아니고, 어, 혼자서 겨순 제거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해줄 수 있는 게 있고 해줄 수 없, 없는 게 있고 막 이렇게 자유방임되고 막 이렇거든요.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저절로, 저절로 비교가 됐습니다. 그러니까 빨리 열, 열려요. 이런 게 빨리 열리잖아요, 지금. 그죠? 이거 늦게 심은 건데 빨리 열리잖아요. 이게, 이걸 달고 있으면 이게 빨리 열려요. 이거 안 달고 있으면요, 이게 천천히 열려요. 똑같이 심어 갖고 비교를 해 봤거든요. 그러니까, 어, 일찍 따지 마세요. 그럼, 그러면 열매가 빨리 안 달려요. 요것도 방아다리, 요것도 따먹어야 돼. 한, 한 개씩 쭉쭉 빠졌죠, 지금 보세요. 방아다리를 달고 있으니까 이게 쭉쭉 빠진다니까, 이렇게 이 번, 삼 번가가. 그죠? 좋잖아요. 지금, 지금 제법 깁니다. 벌써 이만큼 컸다 이 말이죠. 그러니까 방아다리 미, 미리 따는 게 별로 안 좋아요. 그러고 조금 더 크면요, 이거 싹 훑어버릴 겁니다. 곁순 재배 뭐 하지 마세요, 그거. 나중에 요거 두 개만 있어도요, 손 안 들어가요. 그러고 고추가 찡겨요, 이거 막 있으면. 그러니까 확 <laughs> 그게 낫습니다, 오히려. 자, 오늘 이렇게 이제 돌아가면서 물을 줄 겁니다. 오늘 아침에 해 뜨고 있습니다.